말씀묵상 2025년 9월 4일 목요일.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신명기 33장 27절 말씀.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시편 48편 14절 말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시편 52편 8절 말씀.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시편 71편 3절 말씀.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이사야 40장 28절 29절 말씀. 세상의 끊임없는 변화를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의 시대, 속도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빠르고 무섭게 변하는지 사람이 변화를 따라 잡지 못할 지경입니다. 변해야 산다, 바꿔야 산다고 하지만 진정 몸부림치며 변화에 발맞추려는 사람도 자신이 무엇으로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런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은 언제나 변함없으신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언제나 동일하시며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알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이 굳건해집니다. 언제나 중보하시며 영원히 함께하시는 유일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이 굳건해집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16장 26절 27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16절 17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4장 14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 오늘도 화이팅! 구독, 좋아요 하시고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